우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림 크리에이터 유노입니다. 오늘은 10월 31일 무슨 날이죠?
일요일이야.
네, 할로윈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할로윈 기념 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할로윈은 미국의 대표적인 축제인데 한국에서도 많이 챙기는 것 같더라고요. 최근에는 다이소에 갔었는데 할로윈 상품들이 거의 다 사가지고 재고가 많이 없더라고요. 암튼 그래서 오늘 할로윈을 맞이해서 뭘 그릴까 고민을 많이 했었습니다. 유령을 그릴까 생각했었고, 아니면 호박을 쓴 유노가 사탕 달라고 하는 모습을 그려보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하다가 한 캐릭터만 그리기에는 그림이 너무 부실해 보이는 것 같아서 떠오르는 아이디어가 바로 큰 버스에다가 할로윈 하면 떠오르는 캐릭터들이 옹기종기 타고 있는 모습입니다. 거기에다 저는 코수염난 버스기사로 출연을 하는 거죠. 이제 다양한 할로윈 캐릭터만 넣으면 되는데 제가 구성한 캐릭터들은 총 9명입니다. 유령과 강시, 호박맨, 늑대인간, 좀비로 구성을 했고요. 뒷자리에는 드라큘라와 해골, 듀라한, 그리고 구미호가 자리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버스 뒤편에는 빗자루를 타고 있는 마녀도 있다는 거. <laughs> 맨 처음에 생각난 캐릭터가 바로 귀여운 유령 캐릭터가 떠올랐는데 책가방을 메고 버스를 타는 모습이 꽤 귀여울 것 같아서 먼저 구성하게 되었고요. 늑대인간과 좀비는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모습으로 좀 더 일상적인 캐릭터로 만들어 봤습니다. 뒷자리에는 드라큘라와 듀란, 구미호와 해골이 떠드는 모습을 구성해서 할로윈이긴 하지만 좀 더 왁자지껄한 분위기를 연출해봤어요. 전체적으로 보니까 확실히 약간 밝고 훈훈한 느낌이 드는 것 같죠? <laughs> 이제는 버스와 캐릭터들의 라인들을 거의 다 그렸다면 좀 더 디테일한 선들을 더 추가할 겁니다. 예를 들어서 버스의 요소를 더욱 살릴 수 있는 손잡이와 문 같은 요소들을 말이죠. 또 버스 외관의 헤드라이트 부분이라던가 그 외에 각종 디테일한 요소들을 선으로 살려봤습니다. 마지막으로 버스를 전체적으로 두꺼운 선으로 감싸주면 좀 더 눈에 띄고 안정된 느낌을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정도면 다 완성된 것 같다 싶으면 이제 채색을 시작하면 됩니다. 일단 제가 녹화를 하기 전에 색깔들을 먼저 지정해 놨는데요. 배경은 할로윈의 어두운 분위기를 낼 수 있는 어두운 보라색, 버스는 특유의 호박 램프의 진한 주황색으로 색을 입혀놨고요. 안쪽에는 사람도 많고 또 화기애애한 모습을 보여주고자 밝은 노란색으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는 캐릭터를 채색을 하는데요. 버스기사인 유노 캐릭터부터 시작해 유령과 강시, 늑대인간과 호박맨, 좀비 순으로 차근차근 채색을 합니다. 이렇게 캐릭터부터 작업을 하는 이유는 캐릭터가 많으면 이런 색깔 구성들이 굉장히 혼잡해지고 지저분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캐릭터를 먼저 칠해주고 그 다음에 전체적인 색들을 캐릭터에 맞춰서 잘 칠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은 막 지저분하거나 그렇진 않더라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캐릭터가 많은 그림을 그릴 때 한번 참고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휴, 이렇게 9명의 캐릭터 채색이 끝났네요. 아, 저까지 포함하면은 10명이군요. 자, 이렇게 채색을 했으면 끝나야 하는데 아직 끝나지 않았죠. 이제는 버스를 포함해서 바깥쪽 부분을 채색해 주려고 합니다. 주황색 버스의 명함도 입혀주고 버스의 범퍼, 타이어, 헤드라이트까지 칠해줄 건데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그림의 주인공은 버스가 아니라 버스 안에 타고 있는 캐릭터들이 주인공이기 때문에 과하게 명암을 넣어주지 않고 딱 튀지 않을 정도까지만 채색을 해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뒤에 있어서 미처 칠하지 못한 마녀까지 칠해주도록 할게요. 아, 고양이도 있었군요. 고양이까지도 마저 칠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로 채색이 다 끝났습니다. 이제는 선의 색깔을 칠해줄 단계입니다. 이번 그림은 워낙 캐릭터도 많고 잘못 만지면 그림이 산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선색을 막 디테일하게 입히진 않을 거고요. 가장 진한 선색은 파랑색, 그리고 가장 밝은 선색은 자주색과 빨간색으로 칠해줌으로써 그림이 전체적으로 균형 잡힐 수 있도록 구상했습니다. 그래도 뚜렷하게 보여야 할 눈과 캐릭터들끼리 구분한 선들은 다 진한 파랑색으로 표현을 했고요. 뒤에 있는 노란 구름은 좀 더 묻힐 수 있도록 밝은 선색으로 칠했는데 마녀가 <laughs> 좀 불쌍해 보이는군요. 마녀는 좀 더 진한 색으로 칠해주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글씨와 효과를 입혀줄 거예요. 특히 이번 그림은 할로윈 기념이기도 하고 버스라는 특성상 글씨가 많이 들어가서 글씨를 좀 넣어주려고 하는데요. 정류장 글씨에는 버스 스탑 대신 고스트 스탑으로 재미있는 글씨로 바꿔보았고, 버스 번호판에는 제 닉네임을 본딴 유노로 넣어봤고요. 버스 상단에는 할로윈인데 할로윈 글씨가 빠지면 안 되잖아요. 할로윈 글씨를 영어로 넣어봤습니다. 또한 곳곳에 박쥐와 거미줄 같은 할로윈 요소들로 꾸며주고 캐릭터의 상황을 잘 표현해줄 수 있는 효과들을 넣어줬다는 것이 이번 그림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할로윈 기념 그림인 일명 할로윈 버스를 그려봤습니다. 어떻게 보셨나요? 저는 캐릭터가 워낙 많아서 그리느라 고생을 많이 하긴 했지만 우려했던 것보단 생각보다 그림이 예쁘게 나와서 너무 만족했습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렇게 영상에만 쓰이기엔 아까워서 제가 배경화면으로 따로 만들어서 여러분들 사용하시라고 다운로드 링크를 만들었어요. 영상 설명란 링크나 댓글 링크에 들어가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안녕.